오늘 아침 운동을 하고 열심히 이렇게 너희들이 먹는 모습이 할아버지는 아빠는 너무 기쁘다. 써니는 벌써 다 먹었어요? 써니는 어디를 나갈까요? 또 뜬금이 생각이 날까요? 얘는 밥을 남기고 갔어요. 아, 너희들은 먹고 있어라. 먹고 할아버지가 또 이제 간식을 줄 테니까. 호빵 너도 얘 안 먹어요. 간식을 준다고 하면 얘들이 안 먹어요. 또 먹으세요. 안 먹으면 간식 안 주죠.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? 간식을 얘들이 이제 이것을 본 거잖아요. 이게 간식을 여기 놔둘 테니까 밥을 먹어야지요. 사료를 먹은 다음에 간식을 줄 거예요. 알았어요? 써니야, 써니는 또 어디 가버렸다냐? 써니는 또 저 뜬금이 생각이 나서 나갔는가 밥을 먹다가 나갔어요. 우리 찐빵이도 열심히 밥을 먹고 있고. 너희들 요즘 할아버지 아빠가 호빵 잔소리를 안 하니까 좋지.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일이 끝나면 또 계획을 세워가지고 교육 아닌 잔소리, 잔소리 아닌 강의를 할 거란 말이에요. 알았어요? 너희들이 듣는지 안 듣는지는 모르지만은 시청자 여러분들, 얘들이 말귀를 알아들어요. 들어가라 하면 딱 들어가고, 또 산책 가라 하면은 딱 알아듣고, 밥 먹으러 가자 하면 딱 알아듣고. 이게 귀신 같아요. 어느 시청자분들이 그러는데 저렇게 한다고 해서 교육이 되나 어쩌고 하는데, 자꾸 얘들을 이런 얘기 들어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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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들어간다라는 것을 얘들이 알아듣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말귀를 얘들이 저는 알아듣는다고 판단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내가 간식을 놔두고 있는데 간식 줄게 하면 또 뭔가를 좀 쳐다봐요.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반복을 하게 되면은 얘들이 알아듣는다는 것을 저는 새삼 느꼈습니다. 앞으로도 얘들하고 왜 사빵 먹으세요? <laughs> 멍하니 왜 쳐다봅니까? 얘가 또 희한해요. 그렇지 않아요? 앞전에 땅굴을 봤던 애 아니에요, 사빵인가? 어? 여기 있잖아요. 밥이 남아 있잖아요. 이렇게 남아 있는데 서로 지금 간식을 여기다 앞에다 놔두고 다른 때 같으면 저 가서 막 그저 아리아리라고 놀고 밖에 나갈 건데 간식을 놔두고 얘들이 또 멈춰 있네요. 그러나 저나 간식을 너희들만 줄 수는 없잖아요. 알았어요, 호빵? 역도 선수 너도 봐봐요. 응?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막 그것도 더 먹고 더 달라고 그랬는데 오 사빵이는 이제 다 먹었네요. 오빵이도 안 먹었고. 그래서 너희들을 내가 지금 간식을 안 주는 것은 요거 먹어라 그러면 이거죠. 자, 안 먹을 거야? 또 지 것은 지거 아니다고 얘는 또 사빵이는 또 안 먹네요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, 지금 영상을 더 찍고 싶은데 뭐야, 써니가 지금 안 왔어요. 같이 밥을 줘야 되니까요. 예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